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구월산 시낭송 나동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저번 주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시는 화무 11홍이었죠. 혹시 화무 11홍이 무슨 뜻일까요? 글자 그대로 하면 화무, 꽃은 없다. 11홍, 열흘 붉은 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한 달 내내 꽃을 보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3월 중순쯤에 저 제주도에서 벚꽃을 보고 그 다음에 부산으로 와서 쭉 올라갑니다. 고속도로에서 쭉 올라가면서 보면은 한 달 내내 벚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화무 11홍, 열흘 붉은 꽃이 없다지만 한 달 내내 꽃을 보고 싶다면 제주에서 서울로 올라가면 되고, 한 달 내내 단풍을 보고 싶다면 설악에서 거꾸로 내려오면 되는데 나이는 거꾸로 먹을 수 없을까? 아무리 달려도 심장은 식어가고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발라도 주름과 흰머리는 늘어만 가니 육신은 결코 되돌릴 수 없어 그저 아이처럼 뛰어갈 수밖에, 그저 아이처럼 웃을 수밖에. 그럼 이번 주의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시는 염화 미소입니다. 먼저 글씨에 얽힌 수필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염화 미소.
안녕히 계세요.
사랑을 해본 사람은 안다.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이별을 해본 사람, 이별이 얼마나 사람을 성장시키는지. 내가 사랑을 해본 사람이 이별을 안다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사랑을 해본 사람 중 이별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나는 초등학교 짝지랑 대학교까지 같이 졸업하여 결혼했기 때문에 이별을 한 적이 없다고 말할지 모르나 그것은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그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이별과 아픔을 경험했음을. 중간중간 다른 사람을 만났다 헤어졌을 수도 있고 단 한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이별과 만남을 계속했을까. 아마 그런 과정이 없었다면 나는 그 사람들은 정열과 열정이 없는 로봇이라 말하고 싶다. 사람이 타인을 사랑함으로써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되어 사회를 사랑하게 되고 성장해 가는 것이지만, 사람은 이별을 통해 진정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자기 주변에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깨닫게 된다. 사랑이 본능이라면 이별은 거기에 이성을 더하여 사람의 영혼을 살찌우고 사랑을 더 오래 잘 키워나가는 방법까지 알려주는 것이다. 젊을 때 나는 계절의 의미도 몰랐고 그녀는 떠나면서 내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그녀는 세월을 넘어 나에게 사랑의 소중함과 세월의 이치를 알려준다. 시낭송하겠습니다. 염화 미소. 나는 봄이 뭔지 몰랐다. 단지 겨울 지나 날이 따뜻해지면 봄이거니 했다. 봄비가 내리고 꽃이 피고 바람이 불어도 그 의미를 몰랐다. 그런 무지한 내게 너는 봄을 가르치고 삭을 틔워 꽃을 피우고 열매 맺는 법을 가르쳤다. 내가 떠난 후 세월이 흐를수록 내 말없는 가르침이 내 가슴을 울리고 되새길수록 더욱 커진다.
앵콜!
오늘 앵콜시는 이제 4월 중순이니까 곧 5월이니까 제가 어머님에 대한 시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어머니에 대한 시를 하나씩 앵콜시로 제가 하나씩 할까 합니다. 먼저 오늘은 어머니 품입니다. 어느 날 제가 회사 옥상에서 부산 도심을 내려다보는데 대지 가득히 커다란 빌딩들과 아파트가 머리를 쳐박고 있고 그 위로는 핏물처럼 노을이 번지고 있었죠. 그 모습이 마치 제가 어머니 가슴에 박아놓은 대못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지었습니다. 시 낭송하겠습니다. 어머니 품, 종이에 살짝 베어도 피가 나고 아픈 법인데 껍질을 벗기고 구멍을 파 사각의 창을 박는다. 어느 날 문득 옥상에서 도시를 본 풍경이다. 온 땅이 사각의 못, 사각의 창 투성이다. 너는 그렇게 배에 커다란 못과 창을 박고도 믿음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우리를 안아주고 있었구나. 그래서 해가 내 머리를 넘을 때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이었구나.
이거는 상상을 안 하면은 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이 여기에 아주 심오한 어떤 그거를 생각해야 이게 나오겠네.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죠.
5월이니까 우리 가족에 대해서 하지. 가족.
예?
가족.
형님, 제가 딱 한 개 모르는 게 있다, 외우지 못한 게 있다, 예.
그게 가족이야.
예.
그럼 가족 빼고. <laughs>
<laughs>
한 개, 먹는 게 그게라는 거는. 자, 봄초록. 이것도 한 번도 안 했는 것 같는데.
안 했네.
예?
예, 안 했네.
응.
봄초록.
진짜 봄초록은 경이롭더라고요. 그 황사가 황사에다 미세먼지 꽉 차고, 그 다음에 막 그때 암담한 바이러스가 창궐한 그때도 산에 오면은 지금 이맘때쯤 오면은 초록은 빛을 잃지 않고 경이롭게 웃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세상이 암울해져도 아직은 희망이 있고 그리고 웃을 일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봄초록. 지난해를 수확하고 겨울 견딘 과실수가 앙상한 뼈대에도 초록빛 삭을 트니 온 산이 초록을 띠고 온들이 화사하다. 안개 같은 미세먼지 벌떼처럼 괴롭혀도 살랑살랑 봄바람에 촉촉한 봄비로 식히우니 헐벗은 과수원이 초록빛 산에 어우러지는구나. 황사 미세먼지 심술에도 봄초록은 빛을 잃지 않는구나.
자, 당신이 한 개. 이거. 이거 싫어? 희망꽃.
희망꽃. 세상이 참 갈수록 살기 어려워지는데, 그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희망들이 있습니다. 밤하늘에는 무수히 많은 별들이 있죠. 그리고 지상에는 구석구석에 꽃들이 있죠. 그리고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희망입니다. 절망은 우리가 희망 찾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절망은 없을 것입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희망꽃. 믿음이 있었기에 바람에게 나를 맡겼네. 희망이 있었기에 척박한 곳에 자리 잡았네. 삭막한 도심에도 젖질 흐르고 양분이 있어 노랗게 파랗게 아름답게 꽃을 피웠네. 삭막한 도심에도 나를 알아봐주고 사랑해주는 그대가 있어 나 아름답게 꽃을 피웠네. 희망을 피웠네.
콜.
감사합니다.
자, 한 개 더. 이 꽃 시리즈를 하나 해주세요. 홀로 핀 꽃.
홀로 핀 꽃.
이것도 자주 안 했는데.
혹시 잡초가 하나만 핀 걸 본 적 있나요?
없습니다.
잡초는 홀로 피지 않습니다. 도심에 홀로 피어 외로움을 느끼고 비바람을 견디는 것은 그대가 꽃이기 때문이랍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홀로 핀 꽃, 오늘 바람이 부니 내가 많이 흔들리겠구나. 오늘 바람이 부니 내 마음 더 흔들리겠구나. 차디찬 세상 바닥에 홀로 핀 꽃이여, 삭막한 세상 힘겹게 짐지고 가는 자를 위해, 화려한 세상 구석진 곳을 볼 줄 아는 자를 위해, 오만한 세상 기꺼이 숙일 줄 아는 자를 위해, 이 넓은 세상 어디든 아름답게 홀로 핀 꽃이여, 오늘은 바람이 부니 늦은 밤 우리 홀로 흔들리는구나.
자, 별 해주세요. 별, 별.
별, 별,
이렇게 합니다. 한번 했나? 했다고?
별,
아니, 내가 지금 잘 안 해왔을 것 같은 걸 이야기했어.
별. 이 별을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별.
별.
우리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지 않는 것은
아, 별. 저는 사실, 별을 가지고 꿈을 노래하는 시대는 지났다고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별의 속성을 보면은 별이야말로 우리 세상의 꿈과 희망을 가져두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별은 정말 멀리 있죠. 크기도 크고, 예. 아, 다음에 이 사실 제 대표작이지만은 다음에 정말 멋지게 소개글을 제가 만들어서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시낭송부터 하겠습니다. 별, 한 줄기 빛을 세상에 보내고자 얼마나 많은 세월 먼 길을 달려왔을까.
한 줄기, 아, 틀렸네. 다시 하겠습니다. 한 줄기 빛을 세상에 보내고자 얼마나 많은 세월 자신을 불살랐을까. 한 줄기 희망을 세상에 보내고자 얼마나 많은 세월 먼 길을 달려왔을까. 억겁의 세월 동안 자신을 불살라 꿈을 주고 희망을 주는 성스러운 광채, 오늘도 너를 본다.
앵콜! 마지막 한 개 부탁합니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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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바람이 부는 원리를 아시는가요?
바람.
바람은 기압차에 의해서입니다. 만약 우리가 변화를 원한다면 우리 가슴을 뜨거운 열망으로 가득 채워서 기압차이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바람. 세상살이 재미없고 답답할 때 바람이 좀 불어줬으면 할 때가 있다. 그런데 바람은 가만히 있는데 불지는 않는다. 안에서 뜨거운 것이 가득 차 터질 듯 부풀어야 비로소 부는 것이다. 꽃이 아름답게 피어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기에 봄바람이 불고, 간밤의 나무가 별을 보고 꿈에 부풀었기에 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다.
조금.
뜨거운 열망으로 기압차가 생겨야 비로소 바람이 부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앵콜. 건배사.
오늘도 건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건배사는 풀꽃입니다.
풀꽃?
네, 풀꽃. 혹시 풀꽃이 꽃일까요? 풀일까요?
풀이겠지.
<laughs> 그대가 자신을 꽃이라 여기는 순간 그대 풀에서 꽃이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꽃이 될지 풀이 될지 내 마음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꽃이 될지 풀이 될지 내 마음이다.
자, 다시.
다시. 꽃이 될지 풀이 될지 내 맘이다.
내 마음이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